뜨거운 심장 대신 가슴에 현금을 품는 계절. 열정에 뒤어버린 곳은 바로 헛카페. 다른 다 넣어서 섞어주고 구우면 응 바로 실패했쥬? 반쪽만 괜찮은 게 문제. 슬퍼할 시간이 없다. 붕어빵 간판을 만들어놨단 말이다.
근육 없이 만들기 힘들다는 감자팝콘의 데자뷰?
부들부들 난 안고도 올려주고 마지막 덮어봐라 삐리 빠라 찌지 빠바쭈.
근데 아까부터 왜 붕어빵이라고 해?
둘이 먹다 말을 잃을 만큼 맛있어서? 어, 또 와이라지. 하지만 반쪽의 성공이 아닌 이유. 맛은 어디에서나 바, 먹어도 맛있다잉.
슈붕도 얼른 갈라봐.
방금 구웠는데 맛없기가 힘들지 않겠나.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 캔나 않겠나. 파치 겨울의 순정이지.
왜 자꾸 의미 없이 돌려?
아니, 명란이 일도 안 익어서 뚫어빈다.
됐어, 다음에 잘 만들면 돼.
파슈봉, it's possible.
자꾸 뭐래.
It's possible. 가능한 잘 만들 수 있다 꽁.